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클리 뉴스입니다. 잊혀져가는 마을의 역사와 평범한 주민들의 이야기를 기록으로 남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도고 들빛사랑 협동조합의 활동가들인데요. 활동가들의 하루를 송용환 기자가 동행 취재했습니다.
아산의 한 시골 마을에 활동가 서너 명이 찾아왔습니다. 올해 88살의 최재선 할머니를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여기 시집 온 지가 한 45, 6, 45, 6년 됐는데 이 동네에서 수유하시는 아주머니가 계셔서 그 사연도 들어보고 얘기도 하고 했겸 해서 그냥 여기도 찾아왔어요.
최 할머니는 29 젊은 나이에 암 선고를 받고 본인이 입을 수의를 직접 지었습니다. 다행히 이 수의는 아직까지 쓸 일이 없었고 이후 동네 이웃들에게 몇 푼의 품삯을 받고 수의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활동가들은 최 할머니가 수의를 짓게 된 계기와 어디서도 쉽게 들을 수 없는 마을의 역사를 꼼꼼히 기록합니다.
그렇지.
네, 매듭 지으면 안 되고.
그리고 이게 노인네들은 그걸 알기 때문에 매듭 짓는 거기 때문에 이거 자방이다 하면 안 된다.
이게 뒤로 가서도 안 되고. 네. 네.
그래서 처음에 손으로 해줬어 내가. 손으로 해줬는데 손으로 꼬매려면 나를 꼬매.
활동가들은 도고 지역 30여 개 마을을 직접 발로 뛰어다니며 주민들의 숨은 이야기를 찾아내고 이를 지역의 자원으로 재탄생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자신이 키운 콩으로 두부를 만드는 이 마을 두부명인 양태경 할머니도 오늘의 주인공. 지극히 평범해 보이는 삶도, 쓸모가 없어진 폐가도, 구전으로 내려오는 이야기도 이들을 만나는 순간 보물이 됩니다.
정말 보람된 것 같아요. 모든 걸 모르고 지냈던 거를 알고 지금 다 알면서 이 집, 이 할머니뿐 아니라 매주 만드는 사람, 술 잘 담그는 사람 이런 사람들 찾아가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새 삶을 사는 것 같아요.
협동조합은 이렇게 모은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기 위해 조만간 해당 어르신들이 참여하는 마을 학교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tbroad 뉴스 송요환입니다.
천안 지역 화재와 구조 건수는 도심에서 절반이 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북소방서의 경우 도심과 거리가 멀어 출동에 애를 먹고 있는데요. 도심 지역의 미니 구조대를 운영해 구조 공백을 없애기로 했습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지난 1월 발생한 천안 쌍용동 라마다 호텔 화재. 서북구 경계에 있는 호텔은 서북소방서 관할이지만 거리는 10km가 넘습니다. 출동에 많은 시간이 걸렸고 골든타임 확보도 그만큼 늦어졌습니다. 천안 서북소방서는 직산읍에 위치한 데다 구조대는 본서 한 군데에만 있어 시내권 구조활동에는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이 같은 구조 공백은 미니 구조대가 맡기로 했습니다. 9명의 구조대원이 3교대로 활동하는 미니 구조대는 신도시 지역인 불당동에 우선 배치됐습니다.
초고층 건축물 또 아파트들이 이게 밀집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화재 시에는 대형 인명피해라든가 이런 발생 우려가 높기 때문에.
시내권에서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경우 본서에서 불당동까지는 15분, 쌍용동까지는 25분이 걸렸습니다. 미니 구조대 배치로 출동시간 15분에서 20분을 절약하게 됐습니다. 특히 시내권에서 구조활동의 절반 이상이 발생하고 있어 응급상황 대처에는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출동 건수의 60.8%가 시내권에 집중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새 재난의 유형이 대형 복잡화돼 가고 있거든요. 이런 추세를 반영해서 저희들을 이렇게 전진 배치를 해서.
서북소방서는 불당동 119 안전센터 미니 구조대를 시범 운영한 뒤 문제점 등을 보완해 확대 운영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tbroad 뉴스 장동원입니다.
한 주 동안 보도된 주요 뉴스의 더 깊은 이야기 들어보는 뉴스플러스 시간입니다. 요즘 천안 용연 저수지에는 주민들의 현수막이 곳곳에 걸려 있는데요. 자연경관을 훼손하지 말라는 내용들입니다. 관련 보도 먼저 보겠습니다.
천안 목천읍 용현 저수지입니다. 지난해 한국농어촌공사는 저수지 면적 4분의 1가량의 태양광 발전소 설치를 추진했습니다. 주민들은 자연환경 훼손과 농작물 피해 등을 이유로 사업을 반대했습니다. 올해 1월 농어촌공사는 주민 반대로 사업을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도 사업 반대 현수막이 내걸리는 등 반대 요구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둘레길은 적극적으로 검토하지 않고 반대하는 시설을 강행한다면 시민들을 무시하는 행정이 아닌가요?
경관을 해치거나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시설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수지 경관과 잘 어울리는 건축 디자인과 조경을 세심하게 신경 쓰겠습니다. 관광객들이 찾아온다 해도 요양원이 방해되거나 거슬리지 않도록 하고 필요하다면 수목으로 시설물을 가리는 조경 등 다각도로 방법을 모색하도록 하겠으며 주민들과 소통을 통해서 협의하고 적극적으로.
네, 장동원 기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보도 영상을 보니까 풍경이 굉장히 아름다운데 어떤 곳인가요?
네, 천안 병천면에 있는 저수지고요. 만수 면적이 41만 5천 제곱미터나 되는 굉장히 넓은 저수지입니다.
네.
66년도에 준공이 됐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바닥을 드러낸 적이 없다라고 할 정도로 물도 풍부하고 안에는 또 어종이 굉장히 풍부해서 낚시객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곳인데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난해에는 저수지 주변에 바로 옆으로 오토 캠핑장이 생겨서 또 많은 좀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예.
네, 이렇게 좋은 곳인 것 같은데 왜 이런 분란이 생긴 건가요?
네. 우선 태양광 발전소 때문에 그렇거든요. 보신 거와 마찬가지로 태양광 발전소를 농어촌공사에서 짓겠다라고 했다가 주민들이 반대를 하기 때문에 사업을 중단을 한다고 선언을 했는데도 계속해서 농어촌공사가 사업을 추진을 하지 않을까, 완전 철회 선언을 하지 않은 거기 때문에 주민들이 계속 의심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그런데 왜 아직도 반대 현수막이 이렇게 걸려 있는 걸까요?
농어촌공사가 사업을 안 하겠다라고 말을 했는데도 주민들이 의심을 하는 이유가 농어촌공사는 저수지에 태양광 발전소를 만들기 위해서는 산자부에 전기사업자 허가권을 받아야 됩니다.
네.
이 허가를 받아 놓은 상태인데 사업을 하지 않겠다라고 하고서도 이 사업권을 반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민들은 이 사업권을 유지를 하면서 계속해서 저수지에 태양광 발전소를 지을 시도를 하지 않을까 그런 의심을 하는 건데요.
네. 네.
그나마 다행인 거는 천안시가 만약에 다시 농어촌공사가 사업 허가를 시에다가 받으러 온다고 해도 허가를 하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했거든요.
네. 네.
말씀드렸다시피 산자부의 전기 사업을 위한 사업권은, 허가권은 이제 산자부에 받아야 하지만 건설을 하기 위한 허가는 천안시에 받아야 하거든요.
네.
그 부분에서 천안시는 허가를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건데, 주민 동의가 없다고 하면 하지 않겠다라는 말을 앞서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네.
그전에는 주민 동의가 있고 없고에 대한 것이 법적 효력이 없었는데, 이번에 농림수산부에서 주민 동의가 있어야지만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법적 근거를 지침을 내렸기 때문에 시에서도 그런 만큼의 힘을 얻게 됐고요.
네. 네.
이제 농어촌공사가 신청을 하더라도 사업을 허가를 하지 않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는 태양광이 들어서지 않을 거라는 이제 이 생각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용현저수지의 태양광 문제는 어느 정도 이제 안심을 조금 해도 괜찮을 상황으로 봐도 될 것 같은데 이제 또 문제가 되는 건 시립요양원 건입니다.
네네.
이 부분은 어떤 내용이 있나요?
천안시가 그 전부터 계속해서 시립 의료기관을 많이 만들겠다라는 공약도 나왔었고 필요성도 많이 제기가 됐거든요.
네. 네.
그런 것의 하나로 노인들의 치매 요양원을 이제 설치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네.
그 요양원이 용현저수지 바로 옆에 있는 부지에 들어서려고 세우려고 하는 거죠.
네.
네.
아까 플랜카드도 보니까 시립 용현저수지 근처에 치매 시설이 웬 말이냐 이런 문구들이 있던데 요양원 자체를 혐오 시설로 그러면 보고 있다는 말인가요?
그렇게만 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네.
결과적으로 현수막만 봐서는 주민들이 그 혐오시설로 보고 못 들어오게 하는 거 아닌가라는 오해를 할 수도 있지만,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 원래 용현저수지가 약 한 30년 전인 1988년도에 관광지로 지정을 받았습니다.
네. 네.
그래서 주민들은 이 마을이 관광지로 계속 발전이 될 거라고 기대를 했는데 계속 오랫동안 민자 유치가 미뤄지고 실패를 하고 이러면서 개발이 안 된 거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2016년에 관광지 지정이 취소가 돼버립니다.
네.
그러니까 주민분들은 여기를 이 좋은 환경을 관광지로 계속 개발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시에서도 그 주변을 둘레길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즐기고 하는 곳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주민들 입장에서는 느닷없이 여기에 치매 노인들을 위한 요양원을 세운다라고 하니까 요양원이 싫다는 것도 한 의견이지만 왜 하자고 하는 건 안 하고 뜬금없는 걸 하려고 하느냐, 그런 생각을 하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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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단지 주민들의 님비 현상만으로는 또 볼 수 없을 것 같은데 이런 반대하고 있는 주민들의 입장, 시도 알고 있을 것 같은데요. 시는 어떤 입장인가요?
요양원 건설을 위해서 시에서는 한 8군데 정도의 부지를 고려를 했다라고 합니다.
네.
그런데 지금 용현저수지 바로 옆인 그 부지가 시에서 가지고 있는 땅이기도 하고, 또 교통이라든지 여러 가지 환경들이 가장 적합한 곳이 이 용현저수지 바로 인근의 그 땅이라는 거죠.
네.
그래서 그 입지 조건이 굉장히 맞는 곳이기는 하지만 주민들이 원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시에서는 계속해서 이제 주민들을 좀 달래고 있는 분위기예요.
네. 네.
혐오시설이 아니라는 것들에 대한 설득도 많이 하고 있고, 또 저수지와 경관이 잘 어울리는 건축물을 디자인을 해서 오히려 더 좀 돋보이는 곳으로 만들어 놓겠다, 이렇게 해서 계속 설득은 하고 있는데, 글쎄요, 지금 주민들이 어디까지 그걸 용납을 할 것이며 또 주민들이 원하는 그 관광시설들이 얼만큼 같이 진행이 되어 갈지는 시의 노력을 좀 지켜봐야 될 상황입니다.
네. 네.
네.
이런 시설들은 필요한 시설임에 맞지만 아직은 좀 환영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조금 안타까운 것 같은데요. 서로가 또 만족할 수 있도록 원만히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장동훈 기자였습니다.
천안과 아산 지역 터미널에 미세먼지 안전존이 조성됩니다. 상생협력센터에는 전기차 충전소가 설치됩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화력발전소 등의 영향으로 미세먼지 최악지로 꼽히는 충남. 그중에서도 천안과 아산 등 충남 서북부 지역은 더욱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천안시와 아산시가 천안터미널과 아산터미널, 배방 고속버스 정류장 등 세 곳에 미세먼지 안전존을 시범 조성합니다. 이곳에는 공기정화 장치 등 미세먼지 저감시설이 설치돼 미세먼지로부터 시민들의 건강을 보호합니다.
굉장히 좋은 사업 같고요. 또 이미 또 서울시에서 잘 추진하고 있다고 하니까 저희 양시에서도 꼭 필요한 시설 같고 또 운영된 후에는 또 확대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천안시와 아산시는 제9차 생활권 행정협의회를 열고 이 같은 내용에 합의했습니다. 천안아산 상생협력센터에는 차량 3대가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전기차 충전소도 설치됩니다. 설치 장소는 지자체가 제공하고 설치 비용은 환경부로부터 지원받을 예정입니다.
동시에 두 대를 충전할 수 있고 또 한 기 해서 총 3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시설이기 때문에 상생협력센터를 이용하는 또 주변에 있는 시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이날 회의에선 두 도시의 문화예술단체 교류 확대 등 4건의 안건이 상정돼 모두 의결됐습니다. tbroad 뉴스 송용환입니다.
여러분은 친환경 제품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환경의 날을 맞아 친환경 제품을 바로 알기 위한 행사가 세종시에서 열렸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녹색 제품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 자주 사용하는 종이 호일부터 세제까지 모두 친환경 마크가 붙어 있습니다. 환경 마크란 제품을 만드는 과정에서 에너지와 자원 소비를 줄이고 오염물질 발생을 최소화할 수 있는 친환경 제품에 부여하는 국가 공인 인증 제도입니다. 사무용품과 가정용품, 가전제품 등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물건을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오염물질을 적게 발생시키고 또 에너지 자원도 줄여서 쓰는 제품에 나라에서 공인 인증을 하는 그런 마크입니다.
제품을 만들어서 쓰고 버릴 때까지 배출되는 온실가스양을 이산화탄소 발생량으로 환산해 표시한 탄소 발자국 인증 제품과 동종 제품보다 탄소 배출량이 적은 제품에 부여하는 저탄소 인증 제품도 친환경 제품입니다.
환경 마크를 확인하고 제품을 사는 것만으로도 지구를 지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 소비자들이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꼭 이 마크가 있는 거를 확인을 하시고 사시면은 제조업체에서도 이런 걸 더 많이 만들겠죠. 구매를 많이 하면. 그렇게 되면 저희가 말로 외치는 지구를 보존하는 일, 지구를 지속 가능하게 하는 일을 작은 일에서부터 실천하시는 게 되세요.
친환경 제품에 대해 잘 몰랐던 소비자들도 행사를 통해 지구 지키기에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이제 물건을 살 때 환경 마크를 좀 체크하면서 사야 될 것 같고요. 우리 남편이 자주 먹는 소주에도 환경 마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환경 마크가 있는 소주를 먹어야 되겠다, <laughs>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울러 친환경 자동차 전시와 탄소 포인트제 홍보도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tbroad 뉴스 김장섭입니다.
세종시가 내년도 예산 편성 과정부터 청소년이 직접 필요로 하는 사업을 제안하는 청소년 참여 예산제를 도입합니다. 이달 말까지 진행되는 이번 공모는 만 9세에서 18세까지 지역 청소년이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제안 대상 사업은 진로 학습을 비롯해 복지, 여가활동, 청소년 이용시설 지원 등입니다. 신청은 시청 홈페이지를 통해 하면 되며 제안된 사업은 검토 후 청소년 참여기구 심의와 모바일 투표 등을 거쳐 내년도 예산 편성에 반영됩니다. 세종시가 오는 17일까지 만 15세 이상 39세 이하 청년 표본 1,500명을 대상으로 청년 사회경제 실태조사를 실시합니다. 이번 실태조사는 청년의 사회, 경제적 삶 전반에 관한 통계조사로 지자체 중에서는 전국 최초로 실시됩니다. 주요 조사 내용은 주거와 교통, 희망 일자리, 건강 등 11개 부문 54개 문항입니다. 조사된 결과는 청년 정책과 일자리 지원 정책 수립을 위한 기초자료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행복청이 지난 2015년 말 시민 편의를 위한 특화 공간을 햇무리교에 조성했는데요. 전망대는 전혀 관리가 되지 않고 있고 화장실과 주차장 등 편의시설도 설치됐지만 있으나 마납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지난 2015년 말 만들어진 세종 햇무리교 전망대입니다. 전망대 곳곳이 녹슬었습니다. 세종 지역 볼거리를 설명해 놓은 안내시설은 색이 다 바랬습니다. 전등 역시 고장난 지 오래입니다.
관리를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데 관리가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지어놓기만 놓고.
편의시설도 있으나 마나입니다. 전망대나 금강을 보러 온 시민을 위해 설치된 화장실은 수년째 개방 준비 중입니다. 주차장도 이용할 수 없기는 마찬가지. 전망대로 향하는 자동차 진입로 역시 보시는 것처럼 막혀 있습니다. 이용할 수 없는 주차장에는 자동차 대신 풀만 자라고 있습니다. 관리가 되지 않으면서 관람객의 발길도 뚝 끊겼습니다. 사정이 이렇지만 시설을 관리하는 LH 측은 관리 인력이 없다며 사실상 손을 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주차장과 화장실 등 편의시설에 대해서는 운영될 수 있도록 현재 세종시로 인수인계를 추진 중이라고 답했습니다. 전망대와 편의시설 설치로 인해 금강의 대표적인 명소가 될 것으로 기대했던 햇무리교가 오히려 관리되지 않으면서 4년째 시민들에게 외면받고 있습니다. tbroad 뉴스 김장섭입니다.
세종시가 10일부터 19일까지 시 전역을 대상으로 불법 광고물 정비에 나섭니다. 정비 대상은 현수막과 에어라이트 등 5개 광고물법에 위배되는 모든 불법 유동 광고물입니다. 중점 정비 대상 지역은 나성동 일대 상업지역과 시청이 위치한 보람동 일대 국세청 주변입니다. 시는 정비 기간 내 불법 현수막 상습 위반자에 대해서는 과태료 부과 등 행정조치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세종 지역 여성의 일자리 정보 제공과 취업 지원을 위한 일자리 박람회가 오는 13일 세종 컨벤션센터에서 열립니다. 이번 일자리 박람회에서는 모두 15개 기업이 참여해 현장 면접을 진행하게 됩니다. 아울러 취업 상담과 창업 컨설팅, 취업 특강 등 취업과 관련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박람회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세종시 여성가족과로 하면 됩니다. 행정중심 복합도시건설청이 여름철 집중호우 등 자연재난에 대응하기 위해 오는 10월까지 재해종합상황실을 운영합니다. 비상근무자는 기상, 수위 등 정보 수집을 비롯해 재해 취약지구에 대한 순찰과 피해 상황 파악 등의 임무를 수행합니다. 더불어 응급 상황에 신속히 대응하기 위해 행정안전부와 세종시청 등 유관기관과 긴밀한 연락체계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세종시 교육청이 오는 14일 저녁 7시부터 교육청 대강당에서 2020학년 대학 입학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학부모를 대상으로 진행되는 이번 설명회는 대학 입학 전형 분석과 준비 전략에 대한 강의와 함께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됩니다. 또한 2020학년도 대입 전형을 각 대학별, 전형별, 지역별 한눈에 볼 수 있는 자료도 제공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